세 분이 각자 이제 처음 어떻게 이제 춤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
네. 저는 이제 학창 시절에 조금 통통했어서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네,
아, 그런 경우도.
아.
방송 댄스를 배우러 갔는데 거기서 저한테 이제 약간의 상술을 부리신 거예요.
네.
그래서 방송 댄스 플러스 팝핀을 배우면 학원비가 싸진다.
아, 뭔가 뭐지?
아, 이거.
좀 신기하네.
아주
뭔가 솔깃하네요,
네.
아, 옵션이 좀 들어간 거예요?
근데.
네, 그래서 옵션을 딱 얘기하셨는데 팝핀이 뭔지도 몰랐어요. 근데 아, 일단 두 개를 들으면 살이 두 배로 빠지니까.
네.
맞죠.
<laughs> 아, 이건 두 개 연타로 듣겠다 해서 이제 등록을 했는데 계속 이런 이상한 걸 자꾸 시키는데
맞지, 맞지.
그치.
그게 너무 신났어요.
아, 진짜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방송 댄스 한 2달 정도 배우고 팝핀을 계속 하게 됐죠.
아, 팝핀을 그래서 하셨구나.
아.
네, 저한테는 성격이 맞았어요.
아니, 그 저 우리 노제 씨는 어떻습니까?
저는 진짜 어릴 때 춤 연습하는 연습생분들 다큐멘터리를 본 적이 있었어요.
아, 네.
근데 그냥 춤추고 땀 흘리는 모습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리고 음악도 워낙 좋아했다 보니까 예고 저 들어가겠다라고 말씀드리고 붙고 춤을 허락받게 됐죠.
아.
네.
아, 그래서 예고에 가시게 됐.
네.
그 TV 프로그램을 통해서 춤을 많이 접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는 딱 소녀시대 원더걸스 분들, 네, 막 뭐 Tell Me, 막 다시 만난 세계 이제 이런 이제 그런 무대를 보고 따라 추면서 아 재밌다라고만 느꼈는데 제가 초등학교 3학년 때 이제 Tell Me로 장기 자랑을 한번 했었거든요, 학교에서.
아. 아, 이런 계기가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그 날 뭔가 확신했어요. 뭔가 아, 난 이걸 하려고 태어났어. 뭔가 이런 식으로 뭔가 난 이걸 해야겠다.
아, 그래, 그래.
근데 노제 씨의 고등학교 선생님이 허니제이 씨예요?
아, 네, 네, 맞습니다.
아, 진짜?
네, 제가 예고를 진학하게 됐는데 처음 뵀던 분이 이제 허니제이 쌤이었거든요.
이야.
아, 또 선생님이셨구나.
네, 근데 허니제이 쌤은 그 학교 들어가기 이전에도 이미 유명했어요. 되게 유명했기 때문에 저는 사실 무서웠거든요.
아. 아, 그래요.
왜냐면 엄청 긴장하면서 딱 들어갔는데 딱 허니제이 쌤이 방송 그대로예요. 되게 귀여우세요.
아.
엄청 긴장하고 갔는데 엄청 편하게 해주시고 얘들아 뭐 피자 먹을까? 막 이러고.
아니, 근데 허니제이 선생님께서 그 당시에 너 왜 연예인 안 하니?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아, 네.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댄서라는 직업이 되게 불안정하고 그렇잖아요. 이제 그 선택을 했는데 또 한 번 그런 확실하지 않을 길을 선택하는 게 저한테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서 그걸 선택할 만큼의 꿈이진 않았나 봐요, 제가. 네. 그 나오기 전에 이슈가 됐던 것들은 외적인 부분으로 이슈가 된 거라고도 저도 인정은 해요. 인정은 하는데 억울함이 좀 컸어요. 아, 나 진짜 보여줄 거 많은데, 보여줄 거 많은데 진짜. 그때 당시에는 아, 지혜는, 뭐, 노제는 진짜 예쁘다, 뭐 지혜는 진짜 예쁘다 이런 말들이 저한테 되게 비꼬아서 들리게 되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댄서분들이 그러시면은 나는 실력이 없다는 건가? 왜 실력적인 말은 한마디도 안 해주지? 약간 이런 생각을 너무 많이 했었어요. 그분들은 분명 좋은 말인데.
웨이비의 노제 씨입니다. 웨이비의 노제 씨입니다.
그 눈물부터 났어요. 진짜 저 그때 되고 나서 그동안에 막 티 안 내려고 참고 있었던 서러움이 저 그때 터진 것 같아요. 네. 그때 터져서 진짜 되자마자 바로 울고 그랬죠.
리정 씨는 뭐 이거는 제가 이제 어느 정도 굉장히 유명한 얘기라 좀 알고 있긴 했습니다만 이게 참 대단한 게 그 세계적인 댄스 팀이죠.
네.
이제 저스트 절크의 공채 일기 멤버.
아, 맞습니다.
이것도 그 최연소로 거의 들어가지 않았어요?
네, 맞아요.
아, 그래요?
네.
몇 살에 여길 들어가셨죠?
17살 때 들어갔습니다.
와.
<laughs>
이제 뭐 저스트 절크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도 계십니다만 2016년에 세계적인 힙합 댄스 대회인 이제 보디락에서 대한민국 최초로 우승을 했어요.
네.
이게 굉장히 좀 그 당시에 좀 화제가 많이 됐었는데 전 세계 말 그대로 세계 댄스 대회를 휩쓴 세계적인 힙합 크루거든요.
맞아요.
예, 여기에 이제 그 17살에 그 저스트 절크 오디션이 열린다는 소리를 듣고 지원을 하셔가지고 합격을 하신 거죠.
네. 맞아요.
와, 유일한 또 여성 멤버였고.
네. 네, 그때 당시에는.
야. 와, 진짜 대단하네요.
네. 저스트 절크는 제가 춤을 시작하기 전부터 너무 유명한 팀이었고 저한테는 되게 한국의 정상에 있는 팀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오디션을 평생 안 열 줄 알았던 팀이 오디션을 연다고 소식을 들었을 때 이 사람들과 함께 추면은 너무 행복하게 춤을 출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에 그냥 무작정 지원했는데 너무 좋게 봐주셔서 붙었습니다.
세계적인 무대도 많이 섰는데 그 아메리칸 갓 탤런트
네. 저희가 쿼터 파이널까지 갔었어요.
쿼터 파이널.
네.
아,
평화 올림픽으로 이제 점화되는 순간
그 평창
네.
피겨의 여왕 김연아 선수가
동계올림픽의 무대도 서셨다고요.
네, 개막식도 했었어요.
함께했고요.
네.
이제 저스트 저크를 만나볼 시간입니다.
저스트 절크도 그 도깨비 중 한 팀이었고요.
불꽃을 가장 잘 가지고 노는 도깨비들이
아,
저희는 단독 공연을 약 한 2분 정도 했었어요.
평창 올림픽 관중을 만나겠습니다.
리정 씨가 저스트 절크에서 그 통역도 맡아서 하셨다고요.
네, 제가 미국에서 유학을 했었어서, 네, 그래서 이제 영어를 이제 수월하게 그 중에서는 제일 하니까
아, 아, 그래요?
예.
제가 이제 해외권 비즈니스는 이제 제가 이렇게 하고, 그쵸, 그쵸.
이메일 받고 뭐 이제 이거
아, 프리토킹이 되는.
네. 아, 네, 그렇죠.
아, 야.
네, 그래서 이제 미국 가면 다 이렇게 밥 먹고 통역하고 이렇게.
리정 씨가 거의 그거 다 맡으셨구나.
네, 그쵸. 통역을 제가 맡았었어요.
아, 연령대로 봤을 때는 굉장히 젊은데도 불구하고 리더를 하신 이유가 이게 또 실력이 또 그만큼 뒷받침이
네. <laughs>
그렇죠.
되니까.
아, 감사합니다. 저는 솔직히 말하면 한 번도 뭔가 넘어졌던 적은 없었던 것 같거든요. 그냥 춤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좋은 팀에 들어가서 바로 성적이 좋았고 미국 전역에 나가는 방송부터 그리고 평창올림픽 개막식까지 하고 그 팀을 나와서 이제 나의 것을 시작했을 때부터 너무 잘 됐어요. 그냥 모든 안무가 다 채택이 되었고 내는 족족 히트를 했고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자부심이 있었는데
파이널에 진출하지 못한 스트릿 우먼 파이터 마지막 탈락 크루는 YGX입니다.
뭔가 처음으로 한번 넘어진 거죠. 제가 스우파를 통해서 정말 느낀 게 뭐냐면요. 스우파 전에는 아니요, 잘할 수 있어요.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제가 우승할 수 있어요가 자신감인 줄 알았는데 정말 온전히 내가 어떤 모습을 마주했을 때도 나를 사랑해줄 수 있었을 때 나오는 게 그게 진짜 자신감이다 라는 걸 좀 많이 깨달았습니다.
아니 우리 모니카 씨는 디자이너 일을 좀 하셨다고요.
네, 네.
어.
아, 디자이너 이제 실에 인턴으로 있다가 거기 적응을 못하고 나와서 이제 중소기업, 소기업, 개인기업까지 계속 옮겨 다녔었어요.
직장 생활을 그럼 계속 하신 거예요?
네, 그래도 나름 포기하지 않으려고 되게 노력했는데 그 디자이너라는 일이 좀 그랬어요. 저는 이제 대학생이었으니까 졸업하고 나서 디자인실의 문을 탁 열면 바로 디자인을 시작하는 그런 흐름이 있을 거라 생각했죠.
음. 아.
사회 초년생이니까. 근데 갔는데 호치케스 찍는 방향 틀려서 혼나고
음.
부장님 녹차 안 타주고 커피 타줘서 혼나고 뭐 이런 업무 순서가 제가 선택했다고 혼나고 좀 이런 거, 뭐 파마했다고 혼나고.
아, 참. 아, 부장님 뭐 자기가 좀 타드시면 되지 그 뭐.
예.
파마했다고 혼나고는?
아, 파마했다고 왜 혼내?
왜냐면 디자인실 막내가 이제 심부름을 돌아다니는데 그 디자인실의 얼굴이다, 막내가. 그래서 옷을 정갈하게 입고 좀 단정하게 해서 그 디자인실의 분위기를 네가 표현을 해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죠. 근데 제가 그때 춤을 추고 있다 보니까 좀 스트리트 룩이 좀 많았어요.
음.
그래서 그런 찢어진 청바지 이런 거 되게 싫어하시고, 예, 좀
아.
그건 좀.
그랬었죠. 그래서 그런 거에 조금 힘들어 하다가 아, 나중에 좀 작은 기업들을 가면 좀 괜찮을 거야 라고 생각했는데 개인 기업을 가는데 가구를 옮기고 있었어요, 제가.
음. 아.
<laughs> 예, 예.
완전.
사무실을 막 인테리어를 제가 막 바꿔야 하는 상황이고 나중에 세금계산서까지 배우고 이렇게 돼서 회계 업무를 보니까 아, 이쪽으로 나는 도저히 방법을 모르겠다.
아.
그렇게 해서 이제 포기를 해야 되겠다는 마음을 먹었었는데 용기가 안 났어요.
음.
춤을 고등학교 때부터 췄는데 나는 왜 춤을 직업으로 선택하지 못하고 있을까?
음.
근데 그때 당시에 같이 시작했던 비슷한 분들이 다 이제 프로 댄서가 되셨는데 저는 그런 길을 못 갔었죠. 그러다가 용기를 주셔서 한번 해봐라. 너도 할 수 있다. 연습하면 다 된다. 이래서 그렇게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아, 진짜?
이야, 참. 또 직장 생활을 하셨으니까 다른 분들에 비해서 조금 늦게 이제 그 본격적으로 뛰어드신 거 아니에요?
네.
그 어떤 거부터 좀 시작을 하셨는지.
저는 일단 다이어트 댄스를 시작했죠.
아, 다이어트 댄스.
네. 그때는 무슨 레슨 하나라도 너무 귀중했었고 제가 큰 용기를 냈었어야 되는데 강사를 뽑을 때도 레슨 오디션을 봐서
오.
아.
그 모든 학원들이 모의 레슨을 시켰었습니다.
아.
근데 이제 벌벌 떨면서 했는데 이제 그쪽 원장님께서 좋게 봐주시고 첫 레슨을 주셨죠. 그래서 다이어트 레슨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그 강사 생활로 시작을 하신 거군요.
왜냐면 생계가 없으니까 이제 생계를 만드는 게 먼저였죠.
그러니까요. 예.
댄서는 사람들을 위해 존재하는 거야. 춤은 나 좋으라고 추는 거야. 뭐 이렇게 정의 내리지 않고 그냥 아 저런 댄서도 있고 저런 댄서도 있구나. 근데 난 이런 댄서가 좋아라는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씬이 되기를 바라거든요. 관중도 댄서도. 그러려면 일단 저희가 많이 보여드려야 되고 많은 댄서들을 익숙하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 개성들이 좀 익숙해지길 바래요. 소외당하지 않길 바래요. 저는 항상 소외감을 느끼면서 살았어요. <laughs> 네. <laughs> 죄송해요. <laughs> 춤을 이제 취미로 시작했다가 이제 직업으로 옮겨지는 과정에서도 제가 진지하지 않게 춤을 시작했다라는 편견이 좀 있었어요. 결국 그런 걸 계속 부딪히다 보면 아, 결국 눈으로 보여줘야 되는구나, 진심은. 좀 끝까지 버티면 언젠간 알아주겠지 이런 마음으로 하는 수밖에 없다는 걸 알게 됐죠. 그래서 춤을 계속 이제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찾고 그거를 연습하고 섞어보고 그래서 그냥 그런 작업을 했었던 것 같아요. 나름 그렇게 대충 하진 않았는데 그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연습하지 않았다고 많이 소외를 당했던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순간에 세상이 바뀌어 있더라고요. 제가 계속 그렇게 움직이니까 많은 댄서들이 너무 자기 마음대로 추는 거예요. 오히려 제가 더 꼰대인 정도로. 그래서 아 그냥 나만 겪는 아픔이나 그런 도전이 아니었구나. 누군가들이 다 어디선가 노력하고 있었기 때문에 세상이 이렇게 움직여졌나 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요즘에는 되게 많이 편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주장을 펼치려는 아티스트분들, 뭐 그런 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계속 버텨라. 계속 보여줘라. 익숙해질 때까지. 시간이 진짜 오래 걸려도 0.1cm씩 변하니까 그러다 보면 한 10년 지나면 변해 있어요, 세상이. 그냥 그걸 믿는 거죠. <laughs>